올라가는데 뭐 다 올라간다? 그러면 이제 추세 유지로 보고 조금 더 holding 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이게 이제 OI 볼 때 기본이에요. 멤버십 아닌 분들이 들어오네요. 이거 moving 나오는 거 보고 정신없이 트느라 공개 방송으로 틀었네요. 별소리 안 합니다. 멤버십 방송은 타점 잡아요. 이렇게 장기채 일봉상 200 이평선 라인 올려놓나 내려놓나 이거 중요하죠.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장기채는 30년을 보시면 됩니다. US 30I 검색하시면 United States 30 Years Government Bond Yield라고 있습니다. 이거 금값 이탈 같은 거는 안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단기 관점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이걸로 타점 잡는 게 제일 깔끔해 보여요. 테더 도미넌스 분봉으로 이탈. 숏타점 잡는 게 사실 조금 불가능해 보입니다. 아직 stop 자리를 안 줘가지고 장기적으로 터는 moving인 것 같으니까 인내심 가지고 조금 기다려 봅시다. 자리. OI는 크게 변동성은 없어요. 요거 내려오면서 정방향으로, 그죠? 정방향에 대해 설명해드리면 여기가 이제 코인 마진 open interest OI죠. 여기가 stable coin 마진 OI인데 여기가 이제 CVD죠. 초록색이 현물, 여기가 코인 마진, 여기가 stable coin 마진 CVD입니다. 얘네들이 단기 moving을 하는데 정방향, 말 그대로 똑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면 추세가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올라가는데 뭐 다 올라간다? 그러면 이제 추세 유지로 보고 조금 더 holding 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이게 이제 OI 볼 때 기본이에요. OI 볼 때는 뭐를 신경 써서 보면 되냐면 한 놈이 특이한 걸 보면 돼. 이게 특이하죠. 다 정방향인데 얘만 오르죠. 얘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거야. 내려오고 있는데 그거 long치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면 지금 stable coin 마진이 이렇게 살짝 머리를 들죠. stable coin 마진은 뭐예요? 단기 물량이거나 개미 물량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얘가 털릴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아까 자리를 좀 기다리고 있던 게 어느 정도 좀 이해가 되죠. 약간 시나리오를 써보는 거예요. OI는 moving이 한 번 나올 때마다 한 번씩 체크하는 게 룰입니다. 여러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라. 텐서는 밑에 받치는 물량 있긴 하네요. 거미줄이 있다던가 그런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거미줄이라고 하면 이런 겁니다. 여기 보면 이상한 거 있죠. 여기 따다다다다다다다 이러면 못 올라요. 이런 애들이랑 달라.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밑에 있으면 못 내려요. 꺾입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러면 변곡이 오죠. 종종 나옵니다. 엄청 큰 힌트예요. 텐서 차트도 유심히 잘 보시면 좋겠다. 금리는 아직 볼 건 아닌 것 같고, 청산맵이 지금 볼만한 게 없습니다. 왜냐면 위에 114K 라인 물량도 지금 청산이 한번 일어났고 작은 물량들 남아 있습니다만 위를 한번 더 줄 거냐 말 거냐 이 정도 생각하는 거라서 청산맵은 사실 볼 게 없습니다. 이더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낫 모양으로 내려오면은 추세 돌파 보시면 됩니다. 낫 모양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차트는 무조건 추세 돌파를 보시면 돼요. 돌파하자마자 타고 강하게 holding을 해보면 위로 파동을 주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오늘 멤버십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떻게 흘러갔는지 보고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왕빠!